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꿈을 향해 나아가고 싶다면, 밝은 미래를 상상한다면, 상상 그 이상의 학교 생활을 경험하고 싶다면, 원하는 만큼 도전하고 싶다면, 모두를 위한 교육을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는 미래고등학교. 고교 학점제는 다양한 형태의 학습 공간에서 직접 원하는 과목을 선택하고 학점을 받아 졸업하는 제도로 각 과별로 세분화되어 있어 소통의 기회를 실현하고 너의 꿈을 실현해봐. 미래 사회 역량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차별화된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다양한 취업 기회에 대한 경쟁력을 키우는 미래 설계반. 너의 미래를 설계해봐. 새로운 시작과 더불어 새로운 분위기, 그리고 배움과 휴식, 선택과 자유가 공존하는 곳. 너의 끼와 재능을 뽐내봐. 너의 포텐을 위해 우정을 기르고 협동심을 기르는 스포츠 리그, 그리고 일상적인 학교 생활에 활기를 불어넣어줄 다양한 체육시설. 너의 잠재력을 폭발시켜봐. 8개의 학과를 운영하며 다양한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밝은 미래를 준비하는 곳. 꿈을 위한 즐거운 성장, 배움과 휴식, 선택과 자유가 공존하는 행복한 학교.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고민하고 새 시대를 주도하는 학교. 미래고등학교.